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직 도사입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우리 ES2 이어서 계속 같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저는 로직 도사고요. 예, 작은 녹음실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곡 작업들 하고 있습니다. 작편곡, 믹싱, 마스터링, 또 뭐 레코딩, 어, 또 보컬 튠. 아, 혹시 여러분들 뭐 음반 내시거나 아, 또 그런 작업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드리고 또 성심성의껏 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 또 홈페이지가 오픈을 했어요. 홈페이지 오시면 저희가 만든 노래들도 뭐 다는 아니지만 조금은 또 들려드릴 수 있고 하니까 홈페이지도 한번 방문해 주시고, 또 밴드도 만들었습니다. 어, 밴드 만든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 로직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음, 이왕이면은 어, 좀 뭐 그런 좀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어, 좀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밴드 만들었습니다. 로직 그대만 아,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오셔서 많이 많이 어, 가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뭐 좋은 정보도 많이 나누고 하면 좋겠네요. 아, 네, ES2 어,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네, 어, 일단 저번 시간에 oscillator 같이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oscillator, 예, 그러니까 이에스투의 어떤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아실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원리로 나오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예, 지금 뭐 이런 거친 소리가 좀 나오네요. 네, 오늘 해볼 거는 필터입니다. 필터. 음. 이게 참 필터가 어, 특이하게 생겼어요. 예, 근데 여러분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 parallel이라고 하는 아, 버튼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뭐냐? 어, 말 그대로 그냥 병렬이라는 거예요. 어, 이거는 일 번으로도 소리가 지나가고 이 번으로도 지나가는데 여기 보면 블렌드가 있습니다. 블렌드에서 어, 소리를 쓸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 어떻게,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자, 사운드가 일로 일 번으로도 지나가는 거예요. 이 번으로도 지나가는 겁니다. 그 두 개의 소리를 섞어 쓰는 겁니다. 두 개의 필터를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지금 필터 꺼 있는데, 예, 사운드가 너무 거치니까, 예, 조금 더 잘 들리게 얘는 한 옥을 올리겠습니다. 자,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런 소리 나는데, 자, 필터를 좀 꺼놨어요. 자, 필터를 on 해보겠습니다. 자, on하면요, 일 번, 여기 보면 일 번 필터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 번 필터가 있습니다.
자, 얘네를 각자 소리를 어, 내보내면서 여기서 blend 시켜서 섞어서 쓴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 버튼, parallel 버튼 누르면 시리즈 버튼으로 바뀌어요. 자, 그러면은 일 번 거치고 나서 그리고 이 번으로 가는 겁니다. 물론 blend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예, 근데 일 번 거치고 난 소리가 이 번 거치고 소리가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parallel과 시리즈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parallel부터 놓고 보면요. 음, 필터가 있어요. 필터는 여러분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큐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필터가 가장 극명하게 효과가 나타나는 걸 보려면요. 아, 이렇게 이큐를 어, analyzer를 켜놓고 함께 보면 되거든요. 자, 보시면 사운드가 음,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위에 필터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드라이브는 말 그대로 어, 드라이브 걸어주는 거예요. 음, 이걸 일단 차지하고요. 자, 여기는 cutoff frequency가 있어요. 내가 어디서 얘를 어, 잘라 먹을 거냐라고 있고 밑에 필터 종류가 있습니다. Low cut, high cut, peak, band rejection, band pass입니다. 피크는요, 어느 일정 부분만 쭉 튀어나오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네. 자, 보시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게 쭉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전 주파수 대역에 거쳐서 어, 주파수 대역에 거쳐가지고요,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쭉쭉쭉 올라왔죠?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아, 그 부분만 피크로 살짝 튀어나오게 해주는 거예요. 음. 자, band rejection은 뭐냐? 어느 부분만 깎아낸 겁니다. 지금 보세요. 네, 그 부분만 band rejection은 그 부분만 거절한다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피크는 뭐 이렇게 된 거고요. 아, 조금 더 뭐 뾰족할래나요? 예, 뭐 한 이렇게 될래나요? 예, 이런 식으로 어, 이걸 먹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low pass, high pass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Low pass는 low만 거치는 거예요. 근데 예, 어떤 건지 아시겠죠? High pass고요. 사인 레벨이 케이스네요. 네, high pass고요. 자, 피크 아까 봤고 band rejection 봤고요. Band pass 일정의 부분에 이 주파수 대역만 통과시키는 얘는 band pass는 피크보다는 조금 더 어, 다른 개념이죠. 피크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스트 개념이지만 band pass는요, 음, 이렇게 꺾고 어, 이렇게 꺾어서 이 부분만 아, 통과시키는 개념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뭐 끝입니다. resonance는 말 그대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어, 이 패스를 걸 때 예, 여기가 살짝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음, 요, 요 해당 주파수 대역의 부스트입니다. 아, 요, 요 값에 따라서 또 삐용 하는 또 소리가 나기도 해요. 그래서 많이 많이들 예, 쓰기도 합니다. 자, 이게 바로 어, 첫 번째 예, 필터 원의 기능들입니다. 아, 이거 이렇게 해놔가지고. 네, <laughs> 이렇습니다. 자, 필터가 이렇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필터를 보면요. 어, 여기 보니까 여기 컷오프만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필터 일 번은 어, 저희가 한번 어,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쪽으로 놓으면은 뭐 이 블렌드를 이쪽으로 놓으면 이제 꺼지는 거죠. 자, 사운드는 이래요. 자, 필터 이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어, 뭘 봐야 되냐면, 음, 일단 컷오프인데 이런 뭐 선택하는 게 없어요. 그렇다면 이건 한 종류의 필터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요. 그죠? 아, 도대체 뭘까? 아, 뭘까? 아, 생각을 해보면 눌러보면 돼. 아, 뭘까요? 아, low pass죠, low pass. 이거는 low pass만 있는 거야. 자, 근데 여기 보면은 뭐 십이 디비다, 십팔 디비다, 이십사 디비다 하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슬로프의 기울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게 뭘 얘기하냐. 자, 기울기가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기울기가 이렇게, 이렇게 느슨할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는 거죠. 여기 보면 슬로프가 있죠. 예. 요 슬로프를 사십팔, 그죠? 십팔, 십이, 십이라면 이 정도예요. 예. 이 정도의 기울기로 어, 깎아낸다는 거죠. 어, low pass 한다는 거고. 근데 뭐 십팔 있나요? 어, 십팔, 이 정도고, 이십사, 이 정도고요. 이 기울기 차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슬로프의 기울, 기울기를. 자, 그래서 여러분 팻, 아, 자, 일단 컷오프라고 하는 건 그거다. resonance 있는 거네요. 그죠? resonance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렇게 살짝 아, 튀어나와 있는 건데 요 값을 얼마나 줄 거냐 라고 하는 거에 대한 resonance고요. 자, 그리고 나서 팻 버튼이 있습니다. 팻 버튼. 자, 팻 버튼은 뭐냐? 음, 들어보세요.
예, 저음 부스터예요. 이 저음역을 살짝 부스트 해줘가지고 약간 좀, 어, 두텁게 들리게 만들어주는 버튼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 예를 들면 제가 이 악기로 만든 게 뭐 모노고 예를 들면 베이스다. 예, 베이스다. 아, 뭐 옥타브 좀 뭐 좀 낮춰서 내가 베이스 쓰고다 라고 한다면 백 버튼을, 어, 켜줘, 이렇게 안 킨 거보다 켜서 저음역을 조금 더 부스트 해주는 게, 여러분 이큐 튀는 걸 보, 봐도 어, 조금 더 튀어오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그죠? 훅 하고 올라오잖아요. 여기, 여기 헤르츠대가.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아, 좀, 음, 여러분들 설명을 제가 잘 못 해드린 것 같은데, 어, 이 필터에 에프엠 modulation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제가 레트로 신스 할 때는 저도 헷갈려가지고 <laughs> 제가 설명 못 드렸는데, 다른 게 아니고요. 아, 그냥, 아, 배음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배음률. 어, frequency modulation이라고 하는, 에, knob인데, 이거 레트로 신스에도 있었어요. 어, 그리고 앞으로도 만날 건데, 이게 왜, 어, 어떤, 어떤 버튼이냐? 음, 자, 보세요. 그러니까 뭐든지 여러분 이론이 복잡하면 여러분들이 실전으로 이해하고 있으면 돼요. 예, 그렇잖아요. 뭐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음, 뭐 이게 호신술이다. 그럼 이제 그 사람이 왔을 때 맺혔을 때 뭐 멱살을 잡고 뭐 내가 등을 대서, 어, 뭐 고개를 숙여서 엎어친다. 뭐 이렇게 뭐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몸으로 기억하면 되잖아요. 내 귀로 기억하면 되거든요. 자, 일단 컷오프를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자, 자 이렇게 컷오프를 먹여줬을 때요, 심심하잖아요. 근데 에프엠 modulation은 배음들을 만들어내요. 키우면 키울수록. 그러니까 이 하이 쪽으로 조금 넓어지면서 요 사운드의 배음률들이 요 하이 쪽으로 조금 더 만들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소리가 어, 조금 더 브라이트해집니다. 브라이트해지면서 풍성해지는 거죠. 하이 쪽으로. 그러니까 이거 뭐 그냥 쉽게 여러분 이렇게 합시다. 뭐 이게 팻이 로우 부스터라고 한다면 얘는 좀 하이 쪽 부스터라고 생각합시다. 근데 그냥 단순히 소리를 증폭시키는 개념이 아니라 배음들을 쫙 깔아줘서 예, 그쪽의 사운드 좀 더 들리게 해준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필터를요, 혼용해서 쓸 수 있고요. 혹은 시리즈로 해서 일 번 거치고 이 번 거치게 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나 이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만 써버리면, 아, 요즘 블렌드를 옮기면요, 이 번은 안 쓰고 싶으면 안 써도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여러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필터에 대한, 어, 기능들이었고요. 뭐, 그리고 여러분 이펙터까지 함께 보도록 하죠. 어, 일단 시리 필터는 끄겠습니다. 자, 자, 어, 여러분 여기 엑스와이 패드는 이펙터랑은 전혀 상관없는 겁니다. <laughs> 아, 이건 나중에 여기 벡터 모드 이제 하고 할 때 그때 이제 뭐 사용하는 거라 여러분들이 뭐 요거는 어, 일단 따로 떼 생각하고요. 뭔가 있어요, 나도 처음에. 에, 옛날에 이에스 원 뭐 이런 거 나와가지고 그거 쓸 때는 음, 되게 단순하고 좋았는데 사실 이제 애플도 그렇잖아요. 어, 스티브 잡스가 없고 나니까 점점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네, 무엇보다도 아이폰은 왜 이어폰을 그렇게 만들어놨나 몰라요. 불편해 죽겠어 아주. 자, 여러분 보시면 어, 일단 볼륨이 있죠. 볼륨은 볼륨이에요. 사인 레벨은 어, 뭐냐면 여러분 이 안에는요, 어, oscillator가, 그러니까 이건 뭐 oscillator 일이라 그러는데 얘는 소리를 내든 안 내든 sine wave를 계속 만들고 있어요. 꿀렁거림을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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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계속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사인 레벨의 사운드를 들려주는 건데 일반적으로 좀 더 풍성해져요. 왜요? sine wave가 따뜻한 소리이기 때문에. 자, 이런 소리인데 지금 여기서 어, 너무 저음이라 잘 티가 안 납니다. 아, 이 번 막. 자, 없을 때는요, 어떻게 들냐면 점점 이런 건데 sine wave를 켜버리면 뒤에 저음 들리시죠? 이렇게 들리잖아요. 자, 이렇게 사인 레벨을 여기서 키워주면은 뒤에 따뜻한 그 sine wave가 살아난다. 이거는 oscillator 어, 일 번이 이미 만들고 있는 그 sine wave를 끌어다가 어, 여기서 만들어준 사운드다. 그러니까 저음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고 싶을 때 쓰시면 돼요. Distortion 있습니다. 하드하게 할 거냐, 소프트하게 할 거냐, 뭐 이런 건데, 네, 조금 제가 소리를 좀 줄이겠습니다. 자, 어, 네, distortion을 살짝 먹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리가 약간 변조가 일어나죠. 근데 볼륨 자체가 뭐 막 많이 커지고 그러진 않네요. 음, 저도 뭐 이거 뭐 눌러본 적이 오늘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그러네요. 자, 그 톤을 또 바꿔줄 수 있다는 거.
자, 여기 보면요, distortion 있네요. 예, distortion 있는데 뭐 소리가 막 크게 달라, 아, 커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제가 해보니까 아, 그냥 사운드가 어, 약간 좀, 어, 좀 뭉개지는 듯한 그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소프트가 있고 하드가 있고요. 그리고 distortion을 걸면 요 한 계통입니다. 음, 그래서 약간 다크하게, 브라이트하게 톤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여러분 distortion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자 이제 modulation 어, 이펙터가 들어있네요. 뭐 코러스 있고 intensity와 스피드, 이건 레이트겠네요. 이건 depth고, 어, flanger, phaser 계통의 이 이펙터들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엑스와이 패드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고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필터하고 이펙터 계통까지 같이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뭐 많이 많이 또 만져보시고요. 또 연구해 보시고요. 아, 또 다음 시간에는 아, 또 이 아래쪽 함께 또 탐구해 보도록 하죠. 예, 로직도사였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십시오.